안녕하십니까. AI 로봇 박세훈 티비 박세훈입니다. 요즘 에이아이가 교실, 학교 재설계하고 있습니다. 제가 교육 관련해서 이천이십오 년 연말에 세 편을 올릴 겁니다. AI, 교실과 캠퍼스를 재설계하다. 에이아이가 학교와 뭐 대학이든 공부방이든 학원이든 교실 풍경을 확 바꿔가고 있습니다. 지금 교육 현장에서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 교수법, 학습 방식, 행정, 운영 전반을 재구성하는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학습 콘텐츠를 자동 개인화하고 학생 참여를 유도하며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하는 AI 시스템은 교사와 학생 모두의 경험을 근본적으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개인 맞춤형 학습이라 하지요. 나한테 딱딱 맞는 학습. 에이아이가 학생 한 명 한 명을 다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예. AI tutor, AI 교사죠. AI 교사와 스마트 어드바이저. 이런 역할을 또 에이아이가 하고 있습니다. 자동 채점, 행정 효율화도 하-, 보여주고 있고요. 예측 분석까지 해줍니다. 데이터가 교육을 리드해 가고 있다는 말이죠. 나라별 도입 사례를 보면요. 교육 혁신의 다양성이 있습니다. 중국, 예, 정부 차원에서 하고 있죠. 광범위한 적응형 tutoring 플랫폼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핀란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 한국은 초중등부터 대학까지 국가교육과정에 AI 과목을 통합해서 미래 세대의 디지털 역량을 체계적으로 육성해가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싱가포르와 인도도 정부 차원에서 이 생성형 AI 투자 및 AI 교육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겠지요. 물론 윤리, 에이아이의 윤리와 프라이버시 문제, 기술과 신뢰의 균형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AI 알고리즘의 편향성 역시 주의해야 할 부분이고요. 에이아이는 결국 교사를 대체하지 않고 확장하는 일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교육의 미래, 에이아이와 함께 성장해야 되겠지요. 교육에서 에이아이는 단순한 보조기구를 넘어섰습니다. 교수법을 정량화하고 학습을 최적화하여 예, 행정 또한 자동화시켜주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교육의 핵심은 여전히 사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더 나은 교육을 위한 동반자이자 목적 자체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희 에이지아이 에듀에서 이렇게 다양한 AI 교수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